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다윗이 죽은 이후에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다윗은 생전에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성전을 짓지 못했죠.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다윗은 그 마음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서 성전을 지을 재료들을 전부 준비합니다. 전부 준비해서 이제 아들대로 물려주는데, 다윗이 죽고 난 다음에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그 성전을 건축해 하나님께 봉헌을 하게 되는 거죠. 성전 건축에 약 칠 년여의 긴 시간이 걸렸는데 팔 장 전체가 이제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봉헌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게 어떤 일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가져오는 거였습니다. 그게 이제 팔 장 일 절부터 어, 그 내용이 나오고, 그 언약궤가 성전에 들어온 다음에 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의 취지를 설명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넣는 지성소로 구별되어 있다는 것까지 잘 정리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도를 드리게 되는 거죠. 오늘 이 기도의 내용은 오늘 이십이 절인데 이십이 절부터 팔 장 오십삼 절까지 아주 긴 기도문입니다. 긴 기도문. 제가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웬만한 분은 기도 듣다가 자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기도가 아주 긴데 솔로몬이 그 긴 기도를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해 드리는 그 순간에 이제 드립니다. 그 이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 솔로몬이 축복을 해요. 축복 기도를. 그래서 이 오십삼 절까지의 긴 기도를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고 여러 번에 나눠서 하게 될 텐데, 오늘 본문은 이 솔로몬이 드린 성전 봉헌 기도의 첫 번째 단락입니다. 솔로몬은 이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제 봉헌 기도를 시작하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 이미 다 성취되었다는 거죠. 오늘 그걸, 그 광경을 두 눈으로 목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그 언약이 계속해서 성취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조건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내 손이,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 자기의 길을 삼가서 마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했던 것처럼 그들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다윗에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자손이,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사실 엄청난 약속이죠. 솔로몬은 확신 있게 아버지 다윗의 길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마음속의 다짐을 강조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 그 언약을 이루시라고 또 한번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과 맺은 언약이 자신과 자신의 후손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거죠. 그 바램이 이 성전 봉헌 기도의 첫 단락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이 성취되는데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만일이라고 하는 가정이 붙어요. 그들이 다윗처럼 행하기만 한다면이 이 성취의 조건인 겁니다. 다윗처럼 행하기만 한다면. 조건부 언약인 거죠. 솔로몬 왕은요, 이 기도를 혼자 골방에 앉아서 한 게 아니라 공개적인, 공식적인 자리에서 온 백성과 함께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동기도, 개인적으로 여기 나와서 강단에 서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기도를 할 때 언어라든지 또 기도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의하셔야 되는 이유가, 그게 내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내 기도로 멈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든 회중을 대표해서 그 마음을 함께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거기에 담으면 안 되는 겁니다. 공적인 기도를 준비하는 분들은 항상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솔로몬은 이 기도를 모든 회중 앞에서 드림으로 단지 이 기도가 개인 한 사람의 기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기도 제목이라는 것, 바램이라는 것, 기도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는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앞으로 그 약속이 자신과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을 통해서 영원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겁니다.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 언약이 성취되도록 하기 위해서 만일로 주어지는 이 언약 성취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왕, 통치자와 그 백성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중차대한 뭐죠? 역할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합니다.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언약을 받는 백성으로서 또 왕으로서 어떤 자세로 그 언약을 대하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 기도 속에 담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이제 한 민족이 하나가 될 텐데 왕과 백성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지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적인 관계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또 그 말씀 안에 그 말씀의 언약, 주신 율법들을 따라 그 법률을 지켜가면서 말씀하신 대로 다윗이 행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가면 그때야 비로소 언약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성전 건축을 마친 후에 솔로몬이 드리는 이 봉헌 기도의 처음 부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잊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관계에 아주 중요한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그 첫 번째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다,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바로 여기에도 이 두 가지 원리가 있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 이게 조건인 거죠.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신다. 인애를 베푸신다. 이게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연결을 하는 아주 중요한 원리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이루신다. 여기에는 어떤 의심도 의문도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인간의 책임입니다. 이 신명기 칠 장 구 절에서 말씀한 대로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는 분명한 고백이기는 하지만 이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고백을 자꾸 하다 보면 거기에 내 역할은 없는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는 사실이요, 인간이 그 언약에 대해서 무책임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완벽하게 지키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가 그냥 막 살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큰 오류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강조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인간이 맺은 언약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분명한 조건이 있습니다. 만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행하기만 하면, 아주 중요한 조건이죠. 그 약속은 말씀하신 대로 성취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근데 그 대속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지만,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십자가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조건, 그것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 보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런 명확한 이 하나님의 은혜의 십자가의 능력이 역사하는 포인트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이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셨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복음은 모든 자들을 위해 열려 있지만 모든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구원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붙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성전 봉헌 기도를 시작하는 이 솔로몬의 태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냐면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틀림없는 분이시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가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우리를 영원까지 지키시고 이끄실 신실하신 분이시다 라는 고백과 동시에 자신이 어떤 왕으로서 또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으로서 동시에 살아야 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만 거기에 또한 더불어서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인 그 공동체를 이끌어야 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 첫 번째 단락에 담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를 시작하면서 그 솔로몬의 마음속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이 첫 번째 단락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세 가지 요소를 한번 찾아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확신입니다. 확신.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어떻게 이루실 것인지, 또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 말씀하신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고 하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왕으로서 이 확신이 흔들리면 안 되겠죠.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이 왕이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솔로몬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 다윗의 왕을 왕위로 이끌어 가시고 그를 지키셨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 허락하신 모든 언약, 그것을 나와 솔로몬과 이스라엘의 그대로 이루실 분, 영원히 우리나라를 이끌어 가실 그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고백이 있는 거예요. 확신이. 여러분에게도 이런 확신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실수 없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실 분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 확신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고백입니다. 고백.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조건을 언급하죠. 그리고 자신이 그 조건을 충족시키는 왕이 될 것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이 참 어려운 이유가, 고백하면 지켜야 되니까 대부분 입을 안 열고 다물고 있어요. 음, 음, 이렇게 하고. 근데 이 솔로몬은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가졌던, 하나님, 우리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그대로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무게만큼, 확신의 무게만큼 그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율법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어떤 고백의 무게를 자기 인생에 담겠다는 겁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온 백성이 여기 말한 대로 다윗이 행한 것 같이라는 신앙의 기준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신앙의 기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담긴 겁니다.
다윗이 우리 신앙의 기준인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한번 다윗이라고 하는 그 기준에 한번 맞춰서 얼만큼 도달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볼 시간도 좀 필요하겠죠. 적어도 솔로몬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윗만 같으면, 그만큼만 되면 내가 정말 부을 대로 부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솔로몬이 뭐 결과적으로 잘 지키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어, 솔로몬 때에 정말 가장 큰 이스라엘 민족 제국을 이루잖아요. 어, 놀랍게 역사하시지만 그겁니다. 솔로몬의 마음속에 박혀있는 막 잘 박힌 못 같은 기준은 다윗 같은, 다윗같이 행하는 것. 바로 이것이 신앙생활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겁니다. 하나님, 저 무책임하게 살지 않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만 있지 하나님 제가 그렇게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은 없는 반쪽짜리 신앙을 가지고 살지 않겠다는 고백이에요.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책임한 백성이 되지 않겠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결단입니다. 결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이끌어야 할 책임이 솔로몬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성전을 귀중하게 여기고 신봉하는 성전주의자가 아니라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중심의 이스라엘을 세우겠다는 마음속의 결심이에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바로 서고, 그리고 이 백성을 그렇게 이끌겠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모든 백성이 듣는 데서 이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자기 스스로가 다윗의 기준을 지키고 백성들도 그 기준을 따르도록 하겠다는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결단인 겁니다. 첫 번째 확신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두 번째 고백이 뭐라고 했습니까? 고백.
저도 하나님 앞에서 무책임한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만큼은 못돼도 그 언약을 받은 자로서 최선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고, 세 번째 결단은 뭐예요? 하나님, 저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인 거예요. 이거 세 가지만 있으면 우리도 썩 괜찮은 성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마음속에 분명한 결심이 있고 또 늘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임승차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결심을 가지고 충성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나만 그렇게 살지 않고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 주변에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런 분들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안내하고 이끌어 가겠다는 그 마음의 결심. 이거 썩 괜찮지 않습니까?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강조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중요한 게 뭐였죠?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민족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은 하나님에 대한 자기 고백인 거예요. 그걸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가져야 할 책임감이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는 고백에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을 너무나 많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그 아멘 한 번만으로는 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무것도 할 일이 없다거나 혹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그런 뜻은 아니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면 반드시 그에 따른 백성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책임감을 제자의 삶과 연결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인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많이 들어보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도 늘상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그 고백하는 제자들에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십오 절 밑으로 내려가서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십자가의 은혜로 대속받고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성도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말씀 준행이라는 선명한 책임감, 책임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뒤따른다는 겁니다. 이것이 솔로몬이 그의 기도 속에서 언급했던 자기를 삼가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이라는 언약 성취의 조건, 조건으로 내세운 그 다윗의 기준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일명 이 다윗의 기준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 준행의 기준이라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새중앙교회, 특별히 엔학고레 동역자들이 그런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이 이겁니다. 두 가지 균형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내 마음속에 그 분명한 고백이 있다면, 반대쪽으로는 그 고백과 상응한 나의 성도로서의 삶에 대한 책임감이에요. 그래서 이걸 두 날개로 생각하면 신앙생활이 이렇게 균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하나님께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반영된 우리의 삶이 균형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상 속에서 우뚝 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단순히 뭐 더 도덕적인 삶을 살아라 이런 교훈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고백이, 믿음이, 제가 늘상 설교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이 우리의 사역의 고백이 되고 성도의 삶의 고백이 되고 헌신의 고백이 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견고한 흔들림 없는 삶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이라는 건 바로 이렇게 균형 잡힌 신앙 생활인 겁니다. 우리 엔학고레 동지들이 이런 균형 잡힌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천대만대까지 우리 주님이 예비해 두신 그 복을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